여러분, 이번 시간은 불교 시간입니다. 제목은 깡통 스님들한테 속지 마라. 자, 소경이 소경을 따라가지 마라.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 자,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은 아침에 산책하다가 유튜브를 들었는데 그 알고리즘이 뭐 해가지고 하여튼 뭐 자타 유명하다는 스님이 나와서 무슨 그 법문하는 걸 갖다가 여러 편 봤어요. 거기 이제 뭐라고 나오느냐 하면은 뭐 귀신이 없다, 영혼이 없다, 윤회가 없다, <laughs> 뭐 운명이 없다, 뭐 어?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불교도들이 소경이 소경을 따라가면 안 되겠죠. 이거는 영혼을 다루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리고 전생, 현생, 내생까지 다루는 문제이기 때문에 잘못 알고 잘못 따라가면 안 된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야기를 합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은 불교의 삼법인 중에서 제무상제법무아 요걸 갖다가 아, 제대로 해석을 못해서 그렇습니다. 자, 근본 원인은 뭐냐면은 <clears throat> 두 가지죠. 첫 번째는 뭐냐 하면은 어, 스님들의 자질이 낮다. 여러분, 출가하는 사람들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떨 때 출가하고 싶습니까? 참 못 배우고 막 진짜 가난하고 막 팔자가 사납고 되는 일도 없고 이러면은 출가는 해야 되겠다 그러고 또 출가하고 또 사업하다가 망하고 이러면은 또 절에 가가 마음 달래고 이렇게 오죠. 저 불교가 마음에 치중되어 있는 종교라서 마음을 또 치료하고 마음을 발전시키기 좋은 종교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못 배우고 참 못나고 못 가지고 음? 팔자 안 좋은 사람들이 스님이 되다 보니까 백구십팔 명 근기가 낮다 보니까 이 불교를 이해를 못해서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 이 불교 근기는, 참 불교인 참 스님들의 근기는 최하인데, 이 불교라는 게 어떻습니까? 인류 역사가 생기고 만들어진 것 중에서 best of best다. 가장 어렵고 폭넓고 깊고 넓고 전생, 현생, 내생을 수평으로 깨뜨려놨죠. 그 삼계 이십팔 전도 어떻습니까? 수직으로 깨뜨려놨다. <clears throat> 좌우로 깨뜨리고 상으로 깨뜨려놨다.
이런 종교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너무 뭐냐, <clears throat> 불교가 그 어떻습니까? 이렇게 뛰어난 거는 뛰어나기도 하지만은 어렵죠. 또 양도 많고. 그래서 그걸 이해를 못해서 그렇습니다. 불교에서는 뭐라 그럽니까? 불교 공부하러 갔다가 불교바다에 빠져 죽는다 그러죠. 자, 불교를 이해하려고 그러면 어떻습니까? 예를 들면 밀림속은 어떻습니까? 한치 앞도 모르죠. 응? 캄캄해. 동서남북도 몰라. 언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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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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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뱀이 나타날지, 뭐, 언제 뭐, 어? 짐승이 날지도 몰라요. 어디 과일이 있는지도 모르죠. 자, 그 숲을 이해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됐습니까? 헬리콥터를 타고 공중에 떠서 보면 어떻습니까? 숲 모양이 다 보이고 어디에는 뱀이 있고 어디는 과일이 있고 다 보이죠. 그리고 서울 시내를 다 보려고 그러면 어디 가야 됩니까? 그 시골 사람이 서울에 올라가는 것 같으면은 그냥 뭐 강남에 있으면은 서울 시내가 보입니까? 아니죠. 어디 가야 됩니까? 그 남한산성에 올라가서 보면 서울 시내가 다 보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잘 보이는 데가 어디입니까? 남산타워에 가면은 서울 시내가 다 보이죠. 특히 강북 쪽에 시중에서 볼 수 있다. 근데 강남이 조금 덜 보이죠. 한강도 조금 덜 보이고. 서울 시내를 다 보고 강남을 다 보고 어, 한강을 자세히 보려 그러면은 송파구의 롯데빌딩 이십삼 층에 올라가 보면 됩니다. 자, 위에서 떠가지고 전후 좌우 상하를 다 내려다 보면은 그런 소리를 안 하는데, 이 불교라는 게 워낙 양이 많고 어렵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스님 근기는 제일 낮은데 불교는 제일 어렵다. 이거 양이 많고. 그러니까 그걸 제대로 이해를 못해서 그렇습니다. 참 불교가 참 어려워요. 왜 어렵습니까? 원시불교, 뭐 초기불교라고 하죠. 그다음 부파불교, 뭐 대승불교, 밀교, 지금 원불교까지 나갔죠. 수많은 세월 동안에 수많은 문화를 갖다가 보습하고 또 수많은 종교, 음? 이런 게 불교에 다 녹아 들어가 있어. 그리고 부처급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계속 양을 갖다가 추가를 했죠. 그래 너무너무 어려워. 너무너무 복잡해. 그래서 그걸 이해를 못합니다. 자, 우리 탄허 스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어, 각 종교에 대해서 비교해 놓은 게 있어요.
기독교 성경이라는 것은 똑똑한 사람은 삼 개월, 둔재는 삼 년 걸린다 해놨습니다. 불교, 저, 유교는 십 년 걸린다 해놨어요. 근데 십 년 가지고 안 됩니다. 다른 거는 십 년 가지고 되는데 주역 부분이 워낙 어려워서 십 년 가지고 안 된다. 한 삼십 년 해야죠. 그거보다 이제 그 높은 뭡니까? 그 도교, 도교에 대해서는 한 삼십 년 걸린다고 해놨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불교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놨냐? 천재는 삼십 년 걸리고 둔재는 삼백 년 걸려도 이해를 못한다고 해놨습니다. 진짜 공부를 하면은 이 말에 대해서 알죠. 자, 불교가 또 왜 이렇게 양이 많고 복잡하게 됐습니까? 부처님은 굉장히 몇 가지 이야기 안 했어요. 부처님이 이야기하신 건 어떻습니까? 그렇게 어렵게 이야기 안 했다. 뭐냐? 여러분들이 국민윤리하고 세계사 배우는 그게 답니다. 그리고 암경을 쭉 보시면은 법문을 갖다가 어렵게 안 해놔서 쉽게 해놨습니다. 근데 그 뒤에 법화불교, 뭐, 음? 대수, 대승불교, 밀교, 뭐 이런 식으로 거쳐오면서 엄청난 그 부처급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소설을 써놨죠. 창작을 해놨죠. 부처 이름을 빌려서. 근데 그게 응용이야. <clears throat> 불교의 내용이 이렇게 복잡하고 양이 많고 어려운 것 같아도 공부를 해보고 밀림을 벗어나서 밀림 속에 위에서 헬리콥터를 타고 밀림을 내려다보고 그 높은 산, 높은 탑, 높은 정자에 올라가서 서울 시내를 내려보다 보면은 부처님이 원시불교, 초기불교에서 이야기한 그 뭡니까? 뭐 삼법인이라든지 뭡니까? 뭐 팔정도라든지 구미윤리 세계에서 나오는 건 그걸 못 벗어납니다. 그걸 처음부터 응용한 거야. <clears throat> 그걸 쭉 펼쳐놓은 거고, 이 그냥 직선으로 쫙 가면 되는 게 막 빙글빙글 돌아서 간 거고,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 별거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불교가 어려운 종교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근데 그걸 이해를 하려고 하면 탄희스님 말대로 천재는 삼십 년, 둔재는 삼백 년 걸려도 모른다 그랬죠. 그 평생 불교를 모르겠죠. 또 스님들이 또 경기가 더 쟁났기 때문에 뭐 서울대 가고 뭐 이런 사람들이 출가한 사람이 있습니다만 그 다 거의 다 출가를 했다가 다시 또 도망가고 없죠. 그래서 이런 현상이 발생한다. 근데 거기 속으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응? 소경이 소경을 따라가면 안 된다. 특히 종교 같은 문제는 영혼을 다루는 거죠. 또 내생을, 전생, 현생, 내생을 다루는 문제라서 큰일 납니다. 잘못 알면은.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왜 <clears throat> 뭐 귀신이 없네, 영혼이 없네, <clears throat> 윤회가 없네, 운명이 없네, 사주팔자가 없네 이런 소리가 나오냐 하면은, 자, 이 불교에 대해서 좀 알면서도 뭐냐, 인기영합하기 위해서 또 그럴듯하게 보기 위해서, 어? 운명이 있다 그러면 싫어하죠. 또 틸라고 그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 귀신, 에, 영혼, 윤회, 사주팔자, 운명이 있습니다. 그 불경이 그렇게 있어. 부처님이 그렇게 이야기해놨어. 그리고 부처님 뒤에 후학들이 써놓은 책에도 그렇게 해놨어. 그리고 이게 살아보면은, 어, 일시적으로 그게 맞아요. 왜? 지금의 문명의, <clears throat> 문명의 이기들, 일체유심조죠. 일체유심조는 곧 뭡니까? 생각하는 게 에, 물질대에 나타나죠. 응? 우리 상상한 것들은 물질에 대해서 다 나타나. 그 지금 문명의 이들을 이렇게 보면은, 그걸 보고 이렇게 대입해 보면은, 그 영혼, 뭐, 윤회 이런 거 다 통해요. 돼요. 자, 거기에 속아서는 안 되겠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뭘 이야기하려고 하다 말았더라. <clears throat> 아, 또 깨달음도 내가 수차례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이제 잠깐만 이야기하겠습니다. 너무 깨달음을 신비해가지고, 뭐, 불교는 깨달음의 종교라고 하는데, 깨달음의 종교 일부러 맞고 크게 틀렸죠. 깨달음은 열반으로 가기 위한 수단이고 과정일 뿐입니다. 그리고 또 깨달음을 갖다가 너무 신비하고 배타독점주의 해가지고 무슨 깨달음을 얻기만 하면은 <clears throat> 경천동지할 일이 생기고 뭐 음? 음식 봐도 뭐 먹고 싶은 생각 없고 이쁜 여자 봐도 무슨 뭐 아무 생각도 없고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죠. 육체를 가지는데 어떻게 안 먹습니까? 성불교자가 아닌데 어떻게 남자 정액은 계속 만들어지는데 정자는 계속 만들어지는데 어떻게 여자가 보면은 여자 생각 안 나오고 생각이 안 통합니까? 그 참을, 조금 참을 뿐이죠. 그리고 깨달음, 깨, 깨달았다고 끝납니까? 아니죠. 깨달음이라는 건 내가 모르겠습니까? 저번에도 설명했는데 하도 답답해가 또 설명합니다만 그 철드는 겁니다. 철드는 거. 옛날에 몰랐던 거 지금 새롭게 아는 거고, 또 아는 거에 대해서는 더 깊고 넓고 크게 또 아는 거고, 응?
옛날 잘못된 것을 바르게 깨닫는 거고 바르게 아는 거고 그렇습니다. 끝도 없어요. 끝도 없어. 자, 크게 속아 넘어가시 마시기 바랍니다. 그 종교인들에 대해서 종교라 하는 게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게 종교지, 응? 종교를 위해서 사람이 있는 건 아닙니다. 그 종교인들이라는 게 구십팔 퍼센트는 다 우리보다 더 무식하고 팔자 안 좋고 못 살고 못 배우고, 어? 인격도 더 못해요. 크게 따라다니면서 알랑 떨고 돈 갖다 주고 몸 갖다 주고 그렇게 하지 말았고, 그러면 자기 자신을 잘 챙기고 자기 처자식 잘 챙기고 자기 남편 자식들 잘 챙기세요. 그게 먼저 출발입니다. 근본이고. 그리고 또 <laughs> 이야기하고 싶었는데 이게 강의 찍기 전에는 생각이 났는데 또 찍다 보니까 잊어버렸네. 뭘 이야기하고 싶었더라. 도저히 생각이 안 나네. 다음에 합시다.